예수님은 두 번째 제이의 생명나무로 이 땅에 오셔서 자기 자신을 참 포도나무다라고 표현, 어, 소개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해 간곡히 명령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신약 백칠십사 쪽에 있습니다. 늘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우리 지난주부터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어게인 생명나무 시리즈 이렇게 시작하신 거 다 알고 계시죠? 네, 지난주 첫 설교를 듣고 저도 아주 큰 감명을 받아서 이 생명나무를 며칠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본문이 요한복음 십오 장을 읽게 되었는데요. 아, 그래서 생명나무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붙잡을 수 있을까? 그리고 그 안에 거하는 삶이 무엇인가를 어, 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받은, 어, 생명나무에 대한 이 은혜로운 말씀을 좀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이야기 시리즈 스물네 번째이고요. 설교 제목은 거하라 생명나무 안에입니다. 아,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거하라 생명나무 안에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에덴 동산에 두신, 어, 생명나무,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 아담과 하와가 아, 죄를 지은 후 그들은 더 이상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지 못하게 되어서 에덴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인류는 그렇게 영원한 생명의 근원에서 끊어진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어, 새로운 두 번째 생명나무를 예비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 의하면 스스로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라고 소개하시면서 우리에게 내 안에 거하라고 권면하십니다. 자, 왜 하필 포도나무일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죄로 죽어버린 인류에게 새 생명을 공급하시는 참된 생명나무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예수님 당시에 포도나무 비유는 매우 의미심장했습니다. 어, 구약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한때 하나님의 포도나무로 비유되었지만 애석하게도 열매 맺지 못하고 타락한 빈 포도나무가 되고 말았습니다.
유대의 여러 전승에 의하면 이 성전문에도 황금 포도나무 장식이 있을 정도로 이스라엘은 스스로를 하나님의 축복의 줄기로 여겼지만 결국은 불순종으로 열매 없는 죽은 포도나무가 되고 만 것입니다. 그런 역사 속에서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로 오셔서 참된 생명과 축복의 근원이 자신임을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즉 그리스도 안에서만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고 열매가 맺힌다는 것입니다. 달리 말해서 더 이상 혈통상 이스라엘에 속했다고 구원이 보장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오직 예수님께 접붙여야만 영생을 얻는다는 선언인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아담으로 인해 실패한 그 타락한 첫 번째를 대신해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두 번째 제이의 생명나무가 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생명나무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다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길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거하라 생명나무 안에 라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타난 예수님의 의도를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이해해야 하고 믿어야 할지, 또 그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어떠한 결단과 변화로 이어져야 할지, 즉 생명나무 안에 거하고 생명나무를 붙잡는다는 것이 어떤 뜻인지 우리 같이 말씀을 통해 은혜 나누시길 바랍니다. 어, 이것을 위해서 어, 저희가 제가 네 가지 소제목을 가지고 나눴는데요. 아, 첫 번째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며 이란 의미, 그 구절의 의미와 배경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오늘 본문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늘 말씀처럼 나는 포도나무요 너는 가지니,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상호적인 거함, 즉 예수님과 성도가 서로 연결된 그 연합된 관계를 뜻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친분 관계가 있다는 뜻이 아니라 생명의 연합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우리 개혁주의 신학은 이것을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즉 신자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고 동시에 성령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날마다 그분의 생명을 공급받는다는 뜻입니다. 즉 포도나무 가지가 이게 줄기에 붙어 있듯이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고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흘러 들어올 때 비로소 우리는 생명의 열매를 맺는 삶이 가능해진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열매라고 하는 것은 성령 안에서 맺어지는 의와 거룩의 열매이고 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의 결과들을 뜻하는 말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하신 배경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어, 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던 그 자리였습니다. 가룟 유다는 이미 떠났고요. 남은 열한 제자에게 예수님은 작별 설교를 하시는 중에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곧 스승을 떠나보내야 할 제자들은 지금 두려움과 불안에 휩싸여 있었겠지요. 그때 예수님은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육신으로는 내가 떠나도 영적으로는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며 너희는 반드시 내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즉, 떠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내 안에 머물러 있으라 라고 당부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말에 이어서 매우 강력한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겠다. 이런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가지가 줄기에서 떨어지면 순식간에 말라버리듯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떠나면 그 아무 영적 열매, 어, 생명도 유익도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분 안에 거하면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어느 외국의 한 도시에 가보면 무려 사백 년이 넘는 포도나무가 아직도 한자리에서 뿌리를 내고 열매를 맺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오랜 세월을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단 한 가지입니다. 가지가 끊임없이 줄기와 뿌리로부터 수분과 양분을 공급받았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도 생명나무 되신 예수님께 계속 붙어 있을 때 수십 년, 아니 평생토록 시들지 않고 영적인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도 성화도 열매 맺음도 모두 예수님께 붙어 있음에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 포인트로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예수님과의 연합, 그분 안에 거함이 신앙의 생명선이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에게 겸손이 요구됩니다. 즉, 가지 스스로는 아무 일도 할 수 없고 아무 능력도 없고 오직 줄기에 의존해야 하듯이 우리는 매 순간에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이런 고백이죠. 주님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이 정말 필요합니다. 라는 겸손한 고백과 의지가 있을 때 비로소 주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이 잘 부르신 찬양이죠. 나는 주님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이 구절이 아마 이 말씀을 잘 대변하는 가사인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에게 내 안에 거하라 하고 명령하신 의도입니다. 제이의 생명나무 되시는 예수님과의 끊어지지 않는 관계 속에서 거하라 라고 명령하신 것이죠.
두 번째 소제목인 내가 그 안에 거한다는 뜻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금방 내 안에 거하라 라고 했는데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 바로 뒤에 뒤에 절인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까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고 했는데 또 동일한 말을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뭐가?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여기서 예수님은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고 하심으로써 우리 안에 말씀, 어, 우리 안에 말씀이 거하는 것이 곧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과 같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살아서 움직이는 그 상태가 바로 주님 안에 머무는 삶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께 거하길 원한다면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듣고 묵상함으로써 그 말씀이 내 속마음에 깊이 뿌리내도록 해야 된다는 뜻이죠. 우리 잘 아는 시편 일 편의 표현처럼 말씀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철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다라고 표현한 것과 같은 뜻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메마르지 않으려면 날마다 생수와 같은 말씀을 공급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다 아시는 건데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을 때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사탄은요, 야, 돌로 떡을 만들어라. 산정 꼭대기에 올라가서 뛰어내려라. 내게 경배하라고 하면서 집요하게 어, 예수님을 유혹했죠. 그때마다 예수님은 무엇으로 이겨내셨습니까? 바로 성경 말씀으로 이것을 물리치셨습니다. 기록하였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기록하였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기록하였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고 하시면서 이 말씀의 검으로 시험을 이기셨죠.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가득하니까 시험과 죄를 물리칠 힘과 지혜가 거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성경은요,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라고 시편 백십구 편에 기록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사는 사람들은 죄를 대항할 힘을 얻고 세상의 유혹을 분별하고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도록 애써야 합니다. 혹시 우리가 영적으로 침체되고 쉽게 이렇게 죄에 넘어지는 이유가 혹시 말씀의 부족 때문은 아닐까요?
이렇게 새벽 예배에 이렇게 나오신 여러분 보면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대단해 보이십니다. 여러분은 모두 그래도 말씀에 갈급함이 있으니 여기 나온 줄 믿습니다. 말씀 없이 신앙을 유지하려는 것은 마치 뿌리 없이 나무가 버티려는 것과 같습니다. 주일에 한번 겨우 설교 말씀 듣는 것으로는 실은 부족합니다. 주일에 받은 말씀을 일주일 내내 곱씹고 그리고 날마다 개인 경건을, 경건 시간을 통해서 포도나무 대신 생명나무 대신 예수님의 생명을, 생명의 수액을 이 말씀으로 공급받으시기를 권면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하게 거할 때 우리는 비로소 주님 안에 거하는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는 뭐냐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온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말씀을 본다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여기 보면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한다. 즉 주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주님 안에 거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들어왔다면 이제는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듣기만 하는 신앙에서 행하는 신앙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우리도 예수님의 그 계명에 순종함으로 예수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본을 보이시는 대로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유지된다는 원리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말씀을 지키는 일을 부담스러워하지만요, 사실 순종의 자리가 가장 안전하고 행복한 자리입니다. 부모의 말씀을 잘 듣는 자녀가 부모의 사랑 안에 거하듯이 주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성도가 주님의 사랑과 기쁨을 풍성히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서 개혁주의 신앙의 균형을 잠시 짚고 넘어갈 텐데요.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만 참된 믿음에는 반드시 순종의 열매가 아, 따르게 마련입니다. 즉 순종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아, 구원의 열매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에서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요한 일서 이 장 사 절과 오 절에서도 어, 주는 안다고 하면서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라고 엄중히 권면합니다. 그리고 요한 일서 이 장 오 절에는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 이 안에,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말씀에 대한 순종, 이것이 곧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들었다면 삶으로 살아내십시오. 주일 예배 때 아멘 하고 받은 말씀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삶 속에서 순종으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말씀을 통해서 용서를 배웠다면 여러분 실제 관계 속에서 미움 대신에 용서를 선택하십시오. 말씀이 나눔을 가르쳤다면 실제 어려운 이웃을 위해 여러분의 손을 펴보시는 실천을 하십시오. 그렇게 계명을 지킬 때마다 우리는 더욱 깊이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되고 신앙의 기쁨과 확신이 점점 더 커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누릴 수 없는 영적 친밀함과 평안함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순종하기 힘든 말씀이 있다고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순종할 능력도 함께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연약해서 주님의 말씀을 지키기가 어렵다고 솔직하게 하나님께 아뢰 때 주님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그것을 순종할 힘과 지혜도 주십니다. 순종하려는 의지를 주님께 보일, 어, 보일 때 가지가 줄기에서 더 많은 양분을 공급하듯이 더 큰 은혜를 그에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순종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순종은 곧 축복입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 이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순종하고 지켜야 될 주님의 계명은 무엇일까요? 인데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자, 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 말씀에서는 예수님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의 본질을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계명의 핵심은 뭐냐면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여러 가지 계명을 지켜야 되지만 그 핵심, 본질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죠. 결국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삶의 가장 구체적인 열매, 드러나는 표징은 무엇이냐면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요약, 요약되는 이 사랑의 실천이 곧 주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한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죠. 그리고 실제로 이 말씀을 하신 조금 후에 예수님은 실제로 제자들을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주는 사랑의 본을 보이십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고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은 친구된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어, 자기 자신 생명을 버리셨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사랑을 본받아 서로 사랑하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서로 사랑한다는 것은 곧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처럼 겸손히 발을 씻겨주는 사랑, 필요하면 자기, 자기를 희생하는 사랑으로 형제자매를 대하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제 참된 제자인 우리가 세상에 보여줘야 될 열매인 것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그 말씀대로이죠. 자, 우리는 실제로 일상생활에서는 음, 크고 작은 갈등과 상처를 겪습니다. 어, 하물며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때로는 서로 시험에 들고 서로 서로 등을 돌릴 유혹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생명나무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께 더 깊이 붙어 기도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용서와 화해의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어, 가지로서 서로 사랑하게 되면, 그리고 하나 될 때 세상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생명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두 번째 제이의 생명나무로 이 땅에 오셔서 자기 자신을 참 포도나무다라고 표현, 어, 소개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해 간곡히 명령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그분 안에 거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곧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순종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의 핵심인 서로 사랑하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서로 사랑함으로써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하고 그것이 곧 열매 맺는 삶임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처음 에덴 동산에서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생명나무에서 끊어졌지만 우리에게 다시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십자가 나무에서 흘러나온 생명의 능력이 우리에게 전해졌고, 이제 우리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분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삶은 포도나무 줄기에서 떨어져 나간 가지와도 같습니다. 그런 가지는 결국 말라버려서 불에 타버릴 뿐이지만 예수님께 꼭 붙어있는 가지는 때로는 흔들리고 연약해 보여도 결코 마르지 않고 반드시 열매 맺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의 남은 생애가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 어, 소망합니다. 새벽을 깨우며 예배드리는 이유도 어, 주님 안에 거하기 위함인 줄 우리가 압니다. 날마다 날마다 말씀 앞에서 자신을 비춰보십시오. 그리고 깨달은 바를 순종하십시오. 혹시 사랑하기 힘든 사람이 있다면 내 힘으로 하려 하지 말고 생명나무 되신 주님께 더 매달려서 깊이 기도하시면서 생명나무이신 예수님께서 주신 풍성한 생명이 우리 안에 역사하도록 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변화되고 자랄 것이며 마침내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께서 참 포도나무여 생명나무 되심을 다시 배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말씀에 순종하길 원하지만 연약하여 자주 떠나고 불순종했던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다시 결단하오니 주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풍성히 채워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순종의 능력을 성령으로 부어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서로 사랑하라 하신 주님의 새 계명을 우리 삶 속에 실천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힘과 감정으로 사랑하지 않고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길 원합니다. 우리 각 사람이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 열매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새벽을 깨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에 생명나무의 생명과 생기를 허락하사 지치지 않고 날마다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천국 소망 가운데 달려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